안녕하세요. 드라마의 진심인 남자 리뷰아재입니다. 대형의 주영이를 구워 삶아 DMC 입주를 성공시킨 진도준. 그의 패기 넘치는 한방에 순양가는 삽시간에 난세로 접어듭니다. 바로 갑작스런 뇌병변 판정과 믿음이 안 가던 진영기 때문에 고민이던 후계구도를 전면 수정한 것이죠. 내가 가장 아끼는 자식 순양은 그에 걸맞는 놈에게 넘겨주겠다는 선전포고, 맨날 무릎 타령하던 진영기와 거창 물류센터로 쫓겨난 진성준은 돌아버릴 일이었지만 나머지 승계 후보들 둘째 진동기와 고명딸 진화영 그리고 진도준은 속으로 쾌재를 불렀을 겁니다. 이후 진양철은 서로 간의 능력을 확인할 수 있는 장을 만들어주기 위해 그룹의 구조를 3남매에 맞게 개편합니다. 물론 공평하진 않게 말이죠. 진영기와 진동기에게 돌아간 몫은 나름 그럴싸했습니다. 하지만 역시나 고명딸의 말 안 듣는 사위가 딱 버티고 있던 진화영에겐 IMF 이후 부채만 잔뜩 불어난 계열사를 묶어서 통으로 떼어줬죠. 결국 계열사는 몇 개 가져갔지만 오빠들에게 부채를 갚고 나면 그만큼의 파이가 줄어드는 누가 봐도 등 떠밀긴 순양유통. 하지만 진화영은 파이가 줄어들고 늘어나고를 신경 쓸 시간이 없습니다. 왜냐? 저번 한도제철 인수 당시 진영기에게 가진 돈 500억을 탈탈 털어놓고 현재는 가진 현금 보유량이 바닥이었으니까요. 결국 진화영은 8회 등장한 내용처럼 미라클에게 돈을 빌리게 되죠. 물론 그것은 진도준이 순양 유통을 먹기 위한 계획이었고요. 이후 진화영은 아직 등장하진 않았지만 9회 예고편 속 모습으로 보아 진도준의 계략에 완벽히 넘어가 알거지가 될 듯합니다. 또한 무리한 주식 투자를 위해 회사 돈에까지 손을 댔으니 알거지를 넘어서 쇠고랑을 차게 되었죠. 이후 어떻게든 살고 싶었던 진화영은 진양철의 바짓가랑이까지 물고 늘어지지만 돌아오는 건 도준이가 뭘 잘못했냐는 핀잔뿐. 결국 자신이 승계 구조에 대한 변화를 공표했을 때 지지고 볶고 알아서 하라고 했던 만큼 그 싸움에 끼어들지 않고 먼발치서 지켜보기만 하겠다는 거죠. 진짜 제대로 된 난세의 시작. 8회의 스토리가 진짜 중요한 이유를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바로 난세를 잡을 영웅의 등장. 한마디로 순양가의 승계 전쟁에 진도준이 출사표를 던진 거죠. 이전처럼 오세훈 뒤에서 미라클을 조종해 판을 꾸려가는 게 아니라 본인이 직접 전면에 나서는 겁니다. 그게 8회의 핵심이고 9회의 시작인 후반부를 달굴 소스인 거죠. 하지만 멋진 등장만큼이나 이 계획엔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바로 너무 튄다는 거죠. 사실 진도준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승계와 아무 관련이 없는 혼외자 진윤기의 자식, 그냥 진양철의 손자, 진영기의 조카 진성준의 사촌 동생이었습니다. 하지만 진화영의 순용 유통을 빼는 과정에서 정체가 드러났으니 이제부턴 진도준도 정식 선수로 등재된 거죠. 그도 순양가의 핏줄이니까요.
그리고 그것은 당연히 견제 대상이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냥 견제 대상이 아닌 가장 큰 견제를 받게 될 대상 말이죠. 이미 진화영이 이해인과 진도준을 불러 한 차례 욕을 보였던 것처럼 적자와 서자는 하늘과 땅 차이니까요. 자, 한번 생각해보죠. 진영기, 진동기, 진화영은 친남매입니다. 이들 중 누가 승계를 받는다고 해도 남은 사람의 불만은 크지 않을 겁니다. 왜냐? 어차피 우리 형 거, 내 동생 거니까요. 내가 대장은 아니지만 뭔가를 받을 수 있는 친형제가 대장이란 건 이들에게 안심이란 감정으로 다가올 겁니다. 하지만 진도준은 아니죠. 아빠는 같지만 어머니는 다른 형제의 자식입니다. 흔히 하는 말로 한 다리 건너라는 거죠. 안심보단 불안이 커질 겁니다. 8회에 나온 이필옥과 진양철의 대사가 이 상황을 적나라하게 보여주죠. 같은 뱃속에서 나온 자식들이란 말, 이필옥의 차별은 없었다는 말, 차별은 없었다라는 말 자체가 차별인 거죠. 그 말 안에 친자식이 아니기 때문에 라는 뜻이 강하게 담겨 있으니까요. 그렇다면 과연 이런 견제는 어떤 상황을 초래할까? 그것은 제마가 1회 안에 답이 있습니다. 사실 제마가 1회는 현우가 진도준으로 회귀 전 짧게 그의 삶에 대해 설명한 회차였습니다. 재벌가의 개로 일하다 배신을 당하고 이후 자신을 해친 사람들의 막내 아들로 돌아왔다는 카피를 설명하기 위해 만들어진 인트로 회차. 하지만 이 1회에서 현우를 지우면 지금 현재 진도준의 미래가 보입니다. 일단 나왔다 하면 드라마를 싸하게 만드는 순양 저승사자 서민영. 그녀는 1회에서 순양의 비자금을 수사하는 검사로 등장했고 순양의 미래자산 관리팀을 압수수색했습니다. 1회 때는 당연히 진도준에 대한 서사가 없었으니 이 장면이 단순한 압수수색으로만 보였죠. 하지만 8회까지 다 보고 난 이후 다시 보면 안 보이던 것들이 보입니다. 순양가의 가계도를 보며 살짝 찡그려지는 서민영의 얼굴, 현우와 대화를 나누던 장면에서 그의 말을 듣고 어디서 들어본 말이었던 것처럼 갸우뚱하던 모습, 그리고 현우가 뱉었던 순양의 저승사자가 된 이유가 개인적인 원한에 의한 것이냐는 대사. 1회 땐 당연히 압수수색에 대항하는 순양 팀장의 빈정거림 같지만 지금까지 손발이 오그라들던 서민영과 진도준의 로맨스를 다 본 후에는 단순한 빈정거림이 아닌 복선으로 다가오죠. 서민영과 진도준은 8회 이후 재회를 하게 되고 그렇게 두 사람이 가까워진 어느 날 진도준이 죽게 된다. 그리고 서민영은 그 죽음이 순양과 관련 있다는 걸 알게 된 후 복수를 위해 진도준을 위로하는 검은 옷을 입은 순양의 저승사자가 된다. 분명 1회 때 서민영은 현재 우리가 보는 회귀 후 진도준과 만났던 사람인데 왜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어질까?
그리고 이런 복선은 1회에 또 등장합니다. 바로 순양가 사람들이 모인 자리에 등장한 이해인. 그녀는 진영기 회장이 수술받는 자리에 모인 순양가 사람들 앞에서 폭탄 선언을 합니다. 바로 순양이 지주회사가 되면 캐스팅 보트가 될 순양물산의 주식 3%를 자신이 하는 질문에 답을 주는 사람에게 모조리 주겠다. 그리고 그 질문은 내 아들의 사고와 관련된 진실을 알려달라. 즉 진도준의 죽음의 진실을 알려달라는 것. 역시 이 장면도 그냥 1회를 봤을 때에는 뭔가 순양가 사람들의 사연 정도로밖에 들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8회 이후 이 장면을 다시 보면 얘기가 달라지죠. 8회 이후 진도준은 진화영을 내친 뒤 순양 유통을 갖는다. 그리고 그것과 미라클을 기반으로 조금씩 순양의 중심, 순양물산을 향해 다가간다. 그리고 그렇게 순양물산의 지분을 확보하며 세를 넓혀가던 도중 8회 이후 생긴 순양과 적자들의 견제에 희생되어 운명을 달리한다. 그리고 이해인은 1회에서 그 진실을 알아내려 한다. 아까 언급한 서민영과 마찬가지로 1회 때 등장한 이해인의 서사도 8회 이후 등장할 법한 이야기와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마치 9회부터 등장할 진도준 이야기의 복선처럼요. 그런데 또 이해인이 등장한 이 장면도 사실 진도준이 회귀 전 이야기, 이어지면 안 되는데 이어지는 게 희한하죠. 그런데 이 모든 게 자연스럽게 납득될 만한 두 가지 가능성은 존재합니다. 첫 번째는 현우의 회귀가 아닌 실제 진도준의 삶도 회귀한 진도준의 삶과 비슷했다. 그렇다면 1회 속 장면들이 복선으로 보이는 것도 이상하진 않죠. 하지만 이 가능성의 확률이 극히 적은 이유는 실제 진도준이 회귀한 진도준과 비슷한 능력을 가졌다 할지라도 미래를 알지 못한다는 것 하나만으로도 회귀한 진도준이 이룬 것을 이룰 순 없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가능성은 역시나 지난 리뷰에서 언급했던 루프, 즉 이번 회귀가 처음이 아닌 거죠. 처음 회귀에서 지금의 진도준처럼 진화영을 잡는 데까진 성공했지만 그 이후 순양과 적자들에게 희생됐고 이후 서민영과 이해인이 진실을 밝히려는 상황이 1회, 그리고 다시 또 회귀 후 2회부터 현재까지 진행. 사실 원작을 보신 분들이라면 당연히 이 루프설에 대해 회의적이시겠지만 만약 원작과 바뀐 몇 가지 설정들, 즉 엄마의 죽음이 되풀이되는 상황이나 현우가 죽고 난 뒤 회귀 후에도 현우가 여전히 존재하는 것, 또한 회귀한 진도준이 마치 현우 보고 알아보라는 듯 같은 사인을 사용하는 것이 이 루프를 위한 복선이라면 루프라는 예상이 완전 허황된 얘기는 아닐 수도 있다 생각하시지 않을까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리뷰어제는 또 다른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